네, 안녕하세요. 낀돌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게임 프라시아전기. 네, 프라시아 전기가 어제 출시가 됐죠? 오늘 12시에 출시가 됐네. 오늘 12시에 출시가 됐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그 어플을 꺼놔도 사냥이 돌아간다고 해가지고 좀 나름 기대를 하면서 왔는데, 생각보다 평판이 좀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잠깐 잠깐 좀 저녁 시간에 좀 해봤는데, 저는 왠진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할만해가지고 18렙까지 키워뒀습니다. 키워뒀고 오늘 마켓 1위 보상으로 또 뽑기권을 줬거든요. 이거 형상 뽑기권이랑 탈것 뽑기권 이거 뽑아보고, 그리고 또 이거 뭐야 타라프 패키지 1단계라고 해가지고 또 형상 소환 11회권 이거 9,900원에 팔더라고요. 이것까지 한번 try해서 영웅 변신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뽑기를 좀 해볼게요. 여기 딱 제단 앞이어가지고 좀 뽑기 좋은 것 같아. 여기서 뽑기 일단 아까 그 마켓 보상으로 받은 거 11회씩 뽑기 해보겠습니다. 점프 없나? 아, 점프가 없구나. 자, 갈게요. 제발. 일단 여기서 이게 뭐지? 휘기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영웅 등급 뜨면은 좀 진짜 게임 재밌게 할 자신 있거든요? 아, 잠깐만. 이거 못 쓰나 설마? 30레벨 패키지나 적혀있네요. 우선은 아, 이거 못 쓰는구나. 아쉽다. 빨리 30레벨 찍고 오늘 저거 뽑기 것까지 다 쓰는 걸 목표로 해볼게요. 이게 30레벨로 한 게 계정 리셋을 막으려고 이렇게 했나 보다.
그 하나 남은 내 품으로 남길 것이야.
아, 왜 이렇게 퀘스트 이것도 스킵이 안 되니까 이걸 다 봐야 돼. 이게 스킬도 웃긴 게 특이한 게 액티브 스킬이 있고 패시브 스킬이 있고 그리고 react skill이랑 뭐 베이스 스킬 이딴 게 있더라고요.
쓸모없는 건
이건 뭔 스킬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보니까 react skill은 그냥 안 해도 자동으로 써지는 스킬 같고, 요런 거 갑자기 막 그 애를 낚아채가지고 칼로 찌르고 뭐 그런 스킬이 있더라고요.
난 쓰리.
가만히 있어도. 이번에 안 썼네. 전투씬 좀 볼게요. 잠재우는 것도 배웠네? 아니, 내가 스킬을 배우는데 내가 무슨 스킬을 배웠는지 모르겠어. 그냥 쓰란 대로 쓰고 있습니다. 레알 검사랑 비슷하네. 맞아요. 검사랑 좀 검사 느낌 있는 것 같아. 얘는 좀 센 놈이네? 그렇게 보자. 이거 장판을 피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피해야 되겠다. 이건 좀 세다, 얘. 이제 드디어 슬슬 컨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장판 쓱 피해주고. 자, 다시 공격. 스킬이 뭔지도 모르지만 일단 공격. 어? 아, 이거 그거 있네. 바람의 나라 비용승부 같은 스킬 있네. 이거 아껴뒀다가 딱 패턴 때 쓰면 되겠는데? 아, 잠깐만. 좀 아프다이?
아니 이거 잠깐, 이 장판 어떻게, 아, 얘 우리 팀 건가? 이거 피해주고. 이때 지금부터는 컨을 해야지 깰 수 있네요. 컨 안 하면 못 깼겠다 이거 보니까. 아니 어떻게 얘가 수화야. 아, 위고와 수화들이구나. 제발 제발. 오케이. 피 76 남았었네요. 큰일 날 뻔했네. 슬슬 컨트롤이 필요하네요. 이건 자사있나.
장천이
제가 이 게임을 지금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제가 엄호하고 있어요.
어플을 꺼놔도 사냥이 돌아가는 게 있어요.
안심하세요.
메이플 M처럼. 그것 때문에 지금 좀 제대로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약간 그게 있대요. 이게 어시스트 모드라는 게 있는데,
시작할 수 없습니다.
어시스트 모드를 하면은 사냥터에서 그냥 알아서 어플 꺼놔도 사냥하고, 그리고 사냥하다가 만약에 죽었다 그러면은 마을 갔다가 다시 그 물약 채우고 가방 비우고 다시 사냥터에 가서 사냥 돌려놓는 거를 어플 안 키고 할 수 있대요.
남은 보리는 가까운 공터에 잠시 멈춰 있어.
이거 이동할 때 동안 형상 구경이나 하고 있을게요. 아, 노란색이 신화네. 아, 신화 너무 못생겼는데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냐 옷이. 이건 좀 이쁘네. 아, 보라색이 전설이구나. 빨간색이 영웅이구나. 이 옷 좀 깔쌈하다. 오, 깔쌈하든 안 깔쌈하든 그냥 아무거나 영웅 하나만 던져주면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좀 보스몹 같죠? 이거 좀 턴 할게요. 오. 아니 바로 반응해도 피할 수가 없는데 이거 스킬을 써가면서 피해야겠다. 이거 잠깐만 턴하는 맛을 좀 볼게요. 배후일격을 이거를 수동으로 아, 잠깐만, 이걸 수동으로 써야겠어. 자, 여기서 딱 치다가 왜 장판을 안 쓰지? 딱 배후일격 딱 쓰고 요런 식으로 보셨죠? 요런 컨하는 맛이 있네. 배후일격은 그냥 수동으로 켜놔야겠다. 딱 치다가. 근데 배후일격 이게 쿨이 좀 기네요. 15초나 되네. 또 이제 장판 쓰겠죠?
장타 치면 딱 아, 잡혔네. 까비. 이거 약간 컨하는 재미가 있네. 이 상태에서는 자동으로 할지 수동으로 할지 못 바꾸나? 아, 사람 봐라. 잠깐만요. 잠깐만. 아, 공격 바로 되네. 아, 참. 아, 죄송하네. 예.
이 언덕을 이용해서 내려가.
공격 되는지 테스트만 해봤고 바로 공격되는, 바로 칼 꽂히네. 조심해야겠다. 오케이. 스포츠, 잠시만요. 스포츠 게임은 안 합니까? 일단 이거 읽고 말씀드릴게요. 신규 스탠스를 획득하여 스탠스가 자동 장착됐습니다. 스탠스에 따라 전투 스타일을 상황에 맞춰 변경할 수 있습니다. 획득한 스탠스를 선택해보세요. 아, 이게 지금 이제 쌍검이구나. 획득을 눌러 신규 스탠스의 스킬을 획득해보세요. 오케이. 스탠스 버튼으로 장착 중인 스탠스를 아, 이게 스탠스구나. 네, 일단은 24렙, 25렙이 돼가지고 새로운 스탠스가 생겨서 지금 이제 드디어 쌍검이 됐거든요. 쌍검으로 사냥하는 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확실히 장검 쓸 때보다 좀 공속 빠르고 시원시원하긴 하네. 근데 솔직히 뭐 스킬을 배우란 대로 배우긴 했는데 뭐가 무슨 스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냥 뭐 시원시원하네. 아, 진짜 뭐 이동시간 하루 종일 걸리네. 아, 씨, 미치겠다 진짜. 88m나 남았어. 와, 약간 인내심이 필요한 게임인 것 같아요, 게임이. 맨날 즉시 이동만 누르면서 퀘만 밀다 보니까 이게 원래 이런 게임, 원래 이런 방식 당연한 건데 뭔가 낯서네요. 그쵸? 네, 여러분 드디어 30레벨을 달성을 했고, 뭐 한창 퀘스트 진행 중이긴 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드디어 이거 뽑기권 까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번에 그 양대 마켓 1위 했다고 푸시 보상으로 준 건데 이거 사용 레벨 제한이 30이더라고요. 이거 리세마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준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진짜 오늘 원래 30렙까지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30렙을 어떻게 찍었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영웅이 떠준다면 정말 행복하게 행복하게 프라시아전기 좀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럼 탈 것부터 까볼게요. 제발. 자, 볼게요. 처음이니까. 일단 색깔이 좀 불길하거든요. 안 뜬 것 같아. 안 뜬 것 같아. 약간 보통 이런 뽑기 게임에, 아, 파란색? 뭐야, 얘 파란빛 방금 나지 않았나? 어? 보라색? 제발. 어? 또 주나? 영웅?
아, 희귀인가봐요. 파란색이네요. 오케이. 뭐, 희귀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래도. 다른 애들은 뭐 색깔 뜬 게 없었던 것 같고. 오케이. 용 하나, 오케이. Not bad고요. 한번 능력치 보자. 경험치 획득률 17%. 기존에 쓰던 게 8%니까 9% 올랐네요. 오케이. 탈것 지정 좋고. 이제 이거 솔직히 형상이 더 중요하거든요. 제발 영웅 하나만 갑시다. 이것도 다 볼게요. 아니, 검 색깔이 약간 좀 하얀색 연기가 나가지고 이미 글러먹은 것 같은데? 와, 색깔이 다 뭔가 좀 쎄하죠? 약간 좀 기운이 느껴지는 애들이 하나도 없네. 어, 초록색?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거 형상은 글렀네요. 형상은 글렀고. 패스를 제가 또 구매할 의향이 있거든요. 패스를 구매하면은 저거 뭐야, 어시스트 모드가 24시간 지원을 해준다 해가지고 패스까지 구매할 의향이 있고, 패스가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더라고요. 이거 뭐야, 15,000원이면 산다 하더라고요. 15,000원 맞지요? 15,000원. 15,000원이면 나중에 뭐, 아니, 뭐 보상이 뭔지를 안 보여주네? 희귀 탈것 소환. 생각보다 뭐 크게 주는 건 없네? 네, 일단 패스 상품은 이렇게 구성돼 있고, 이거 뽑기 상품 아쉬우니까 이거 9,900원짜리 11뽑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았는데 2단계, 3단계까지 있구나. 아, 3단계까지 하면은 이거 영웅을 무조건 확정으로 먹을 수 있네요. 보니까. 얘를 보니까 이거 아니구나. 16개 필요하구나. 아, 이거 2개, 아, 이거 1단계 하나 사고 2단계 2개 사고 3단계 3개 사면은 영웅 하나 공짜로 뭐 확정으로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네요. 일단 저는 9,900원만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구매해왔고요. 이거 10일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이아 300개랑 11뽑. 자, 갈게요. 마지막 뽑기. 아, 이건 전설까지 나오네? 제발, 전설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영웅만이라도. 갑니다. 이거 뽑고 방종해보도록 할게요. 제발. 아니, 이게 하얀, 이 검기가, 검의 기운이 하얀색이면 애초에 틀린 것 같은데. 오케이, 망한 것 같네요. 아니, 대체 뭐 영웅 이상 뜨면 어떤 이펙트가 뜨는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지르니까 또 계속 지르고 싶네. 이게 문제라니까 게임이. 33,000원? 일단 이건 당장은 안 지르고 좀 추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프라시아 전기 리뷰 방송을 좀 해봤고, 솔직히 게임은 저는 잘 만든 것 같아요. 주관적이지만 잘 만든 것 같고, 앞으로도 좀 꾸준히 해볼 것 같습니다. 해보다가 이게 딴 거보다 어시스트 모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시작할 수 없습니다.
저는 어시스트 모드가 진짜 메이플 M처럼 어플을 완전히 꺼놔도 사냥이 돌아간다, 좀 게임에 소요되는 시간이 적다, 그러다 싶으면은 프라시아 전기 계속 할 것 같고, 생각보다 게임에 시간이 많이 든다 그러면은 저는 프라시아 전기는 접을 것 같아요.
시작할 수 없습니다.
네, 일단 프라시아 전기 여기까지 맛봤고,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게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 퀘스트를 깰 때 즉시 이동이 없더라고요. 즉시 이동 없이 계속 다 걸어 다녀야 돼가지고 이게 좀 시간이 의외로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약간 옛날 옛날 게임 방식? 근데 또 이것도 새로워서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프라시아 전기를 이렇게 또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에도 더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그럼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